치매야 잘가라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제는 총 10문제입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어있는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댓글에 정답을 적으면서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파트너, 빨래터, 김치찌개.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세 글자 이상의 숨어있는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정답을 찾으셨나요? 바짓단, 등껍질, 측정법. 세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 이외에 추가 단어를 찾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답을 찾아볼까요? 근원지, 배식구, 양배추. 네 번째 문제입니다. 지금부터는 가로와 세로 역방향이 추가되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시간이 부족하시면 잠시 멈추거나 뒤로 돌리셔도 됩니다. 정답을 알아볼까요? 오라버니, 소설가, 마지막. 다섯 번째 문제 나갑니다. 역시 세 글자 이상이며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찾아보세요.
정답을 확인해 볼게요. 연습실, 매실액, 수련장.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찾은 단어를 되새김하면서 기억력 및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 정답을 찾으셨나요? 닭꼬치, 고주망태, 패대기. 일곱 번째 문제 나갑니다. 이제 대각선 역방향이 추가되어 총 8개의 방향입니다.
자, 정답은? 판검사, 활주로, 핸드볼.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이제 숨어있는 단어 4개를 찾아주세요. 뒤에 난이도 높은 두 문제가 더 남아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정답을 알아볼까요? 오징어, 직격탄, 아랫사람, 족제비. 아홉 번째 문제 나갑니다. 단어 개수가 늘어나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정답을 찾아볼까요? 뒷모습, 이용료, 수수료, 어려움. 최고의 난이도 10번째 문제 나갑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해보세요. 정답을 찾아볼까요? 불량품, 돼지요리, 연구소, 호불호. 자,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성적을 댓글로 알려주시면 문제의 난이도를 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